주머니 A에는 숫자 1, 2, 3, 2 하나씩 적힌 3개의 공이 들어있고 주머니 B에는 숫자 1, 2, 3, 4가 하나씩 적힌 4개의 공이 들어있다. 두 주머니 A, B와 한 개의 주사위를 사용하여 다음 시행을 한다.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온 눈이수가 3의 배수이면 주머니 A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고 나온 눈이수가 3의 배수가 아니면 주머니 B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다. 꺼낸 두 개의 공에 적혀있는 수의 차를 기록한 후 공을 꺼낸 주머니에 이 두 개의 공을 다시 넣는다. 그랬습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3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 여기서 꺼내는 거죠. 3의 배수는 3과 6이죠. 그럼 주사위를 던졌을 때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은 6분의 2. 그래서 이 A가 선택될 확률 자체가 3분의 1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가 B니까요. B 주머니가 선택될 확률은 3분의 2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개를 선택해서 만약에 뭐 1과 3을 선택했어요. 그럼 두 개의 차가 2가 되겠죠. 이렇게 2가 선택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집어넣으니까 원래대로 될 거고요. 이 시행을 두 번 반복하여 기록한 두 개의 수의 평균을 x바라고 할 때 x바가 2일 확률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선택했는데 두 개의 평균이 2인 거죠. 평균이 2가 된다는 거는 두 개를 더했을 때 4가 되면 됩니다. 만약에 자, 여기서 하나 선택하고 선택했는데 여기서 차가 2가 나오고 여기서도 차가 2가 나왔어요. 그러면 더하면 2고 4고 2로 나누면 평균이 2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런 기타 등등 해서 다 구해서 그런 확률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볼게요. 일단 주머니 선택할 확률은 3분의 1, 3분의 2가 되고요. 자, 여기서 보면 자, 여기서 두 개를 선택하면은 선택했을 때 차이가 자, 1 차이가 나올 수도 있고요. 많으면 2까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차이가 1이 나올 수도 있고 차이가 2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1이 나올 확률 한번 구해볼게요. 자, 3개 중에 2개 뽑는 거 3C2니까 그냥 3이 됩니다. 전체 경우의 수가 3이고요. 차이가 1이 되려면 1, 2를 뽑던가 2, 3을 뽑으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2가 되고요. 차이가 2가 되는 거예요. 여기는 차이입니다. 차. 자, 차가 2가 되려면은 1과 3을 뽑아야 되니까 확률이 3분의 1이 됩니다. 이쪽도 볼게요. 이쪽도 자, 차이가 될 수 있는 게 여기는 자, 1, 2, 자, 1, 4 뽑으면 3까지 나오겠죠. 이렇게입니다. 자, 그때의 확률을 구해볼게요. 여기는 전체가 4개니까 전체 경우의 수가 4C2 이렇게입니다. 4C2는 6이고요. 자, 6분의 차이가 1이 나오려면 1, 2를 뽑던가 2, 3을 뽑던가 3, 4를 뽑으면 되겠죠. 세 가지 이렇게 약분하면 그냥 2분의 1이라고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차이가 2가 되는 거는 또 6분의 차이가 2는 1, 3, 1, 3 뽑던가 2, 4 뽑는 경우 두 가지가 되겠네요. 두 가지. 이것도 약분하면 3분의 1. 그 다음에 차이가 3이 되는 경우는 1, 4 뽑는 거죠. 6분의 1 이렇게 돼요. 이제 확률을 구해보도록 할게요. 맨 처음에 주머니를 우리가 경우를 크게 나눠 보면, 자, 첫 번째 A 주머니가 선택되고요. 두 번째도 A 주머니가 선택되는 경우가 있고요. 첫 번째는 A 주머니가 선택되고 두 번째 B 주머니 선택되는 경우, 첫 번째 B 주머니가 선택되고 두 번째 A 주머니가 선택되는 경우, 그 다음에 첫 번째 B 주머니, 두 번째도 B 주머니, 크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을 거예요. 네 가지가 있는데 A, B 선택되는 거랑 뭐 B의 요거는 확률이 똑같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계산한 다음에 곱하기 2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이렇게 볼게요. 먼저 A, 자, A 주머니, A 주머니, A 주머니 선택될 확률이 3분의 1이기 때문에 자, A가 선택될 확률은 3분의 1, 3분의 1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볼게요. 아까 평균이 2가 되려면 합이 4가 되는데 4. 자, 4가 되려면요. 여기서 어떨 때 이 상태는 뭐냐면 여기서 둘 다 2가 나와야 되겠죠. 2가 나와야지만이 합이 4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2 나올 확률은 3분의 1, 두 번째도 2 나올 확률은 3분의 1이니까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곱하면은 81분의 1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A, B 보겠습니다. 처음에 A 주머니 선택할 확률은 3분의 1, 그리고 B 주머니는 3분의 2 이렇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안에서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이번엔 여기에 1 선택하고 여기 3 선택하면 더하면 4가 되겠죠? 그러면은 3분의 2 곱하기 6분의 1 이렇게 3분의 2 곱하기 6분의 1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서 2 선택하고요. 여기서 2 선택해도 되겠죠. 그러면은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요. 이거 약분되면은 3, 그럼 9분의 1, 이것도 9분의 1, 그럼 더하면 9분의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9니까 81분의 4 이렇게. 이 아래쪽도 똑같이 81분의 4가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BB요. 첫 번째 B 선택할 확률이 3분의 2고 두 번째도 B 선택한 3분의 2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B는 자 1, 2, 3이 나올 수 있죠. 그럼 첫 번째 1, 두 번째 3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1, 3 나오는 경우가 2분의 1 곱하기 6분의 1 이렇게. 그 다음에 첫 번째 2 나오는, 첫 번째 2, 두 번째도 2. 그럼 3분의 1, 3분의 1.
그 다음에요. 자, 이 순서가 바뀔 수 있어요. 첫 번째가 3, 두 번째가 1 이렇게 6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입니다. 자, 계산해보면요. 요거 12분의 1이고요. 이거 똑같이 12분의 1입니다. 그 두 개 더하면은 6분의 1 되고요. 요거는 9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 먼저 계산해보면은 요거 18로 통분되면요. 이건 3이고 2니까 5. 18분의 5고, 자, 요거랑 곱할게요. 2가 이렇게 하나 약분되면은 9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9, 9, 81분의 10 이렇게. 그래서 요거 4개 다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어차피 분모 81이니까 자, 1, 요거 4, 4 더하면은 8이니까 여기까지 9가 되고요. 10 더하면 19. 그래서 81분의 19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